바다와 호수, 너른 들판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충남 당진. 일조량 좋은 들판에서 바닷바람을 맞고 자란 해나루 쌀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쌀로 유명한데요. 좋은 쌀로 빚은 또 하나의 명품이 이곳 당진에 전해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변해가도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를 더한다는 귀한 명품 찾아 멀리 프랑스에서 달려온 엘로디. 하지만 길 찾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오, 뭐 하세요?
아, 누룩 찍고 있어요.
누룩이요?
예, 예.
이걸로 뭘 만드세요?
야, 술 만드는 거예요.
아, 술 만드세요?
아, 예.
그러면 제가 찾고 있는 명인 맞으시죠?
예, 예, 맞습니다.
쌀과 누룩, 물을 섞어 발효시킨 한국의 대표 전통주 막걸리. 여기에 은은한 향의 연잎을 더해 명품 연잎주를 빚어내고 있는 김용세 명인을 만나봅니다. 당진시 신평면에 위치한 신평양조장. 명인의 양조장은 그 역사가 무려 100년이 다 되어간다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 생건물도 있고 이건 완전 옛날 거 아니에요?
예, 옛날 건물이죠. 예, 옛날 80년 전, 예, 예.
오, 너무 잘 돼서 이제 이사하셨어요?
저쪽으로 이제 이사를 한 거죠.
<laughs>
이곳에 처음 양조장이 들어선 것은 1933년. 조선의 모든 가양주가 금지된 일제강점기 상황에서도 조용히 전통주의 맥을 이어나갔던 신평양조장은 당시 주류 품평회에서 2등상을 수상할 정도로 맛과 품질을 인정받던 술도가였습니다.
오.
여기 보시면은 어떤 원료가 어떤 술을 만드느냐가 그게 달려 있어요.
아버지로부터 명인 아들까지 3대를 이어온 전통주의 자부심. 그 역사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 있었는데요.
술 마시는 거예요?
요거는 술 마시는 게 아니고 이제 요것이 옛날에 이제 70년대 요런 게 이제 그 독이 깨지면은 꼬매는 장인들이 있었어요.
아.
꼬매는 장인이 이렇게 내려오면 서울서부터 오면서 저쪽 부산까지 갔다 이렇게 오면서 한 번씩 들려가고 그랬는데 1년에 한 번씩밖에 안 다녀요. 이렇게 꼬매서도 한 20년을 썼어요.
그래요?
네.
현대식 양조 기술을 이용해 지금도 전통 방식 그대로 막걸리를 빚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예.
향이, 냄새가 이미, 이건 막걸리 냄새 맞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주모에서 1단으로다가 들어간 거예요.
오.
1단에서 이제 2단 다시 이제 완전히 이제 술을 여기다가 덮밥을 해서 넣는 거예요.
지금 2단이에요?
근데 예, 2단. 이제 마지막 담금인데 요게 바로 연잎이에요.
오, 연잎 이렇게 말려서.
예. 예.
명인의 막걸리가 특별한 이유, 바로 흰 연꽃의 연잎을 재료로 쓰기 때문인데요. 김용세 명인의 술은 연꽃밭에서 직접 채취한 연잎을 더해 은은한 향과 깔끔한 맛이 특징입니다. 김용세 명인의 연잎주는 국내 주류 품평회를 석권한 데 이어 세계 최고 권위의 주류 품평회인 몽드 셀렉션에서도 수상하며 전문가들에게도 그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청와대 만찬주, 대기업 사장단 건배주로도 채택되었다고 하니 그 맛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자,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술 한번 다시 한번 빚어볼까요?
네, 좋아요.
예, 예. <laughs> 그러갑시다. 예.
준비됐어요, 제가. 빚어요, 술을?
예, 예.
저도 빛나요.
<laughs> 그 빛나는 게 아니고 빚어.
<laughs> 빚어.
그러니까 뭐 송편도 만들어서 이렇게 빚어서 만들고, 예, 빚어서 만들듯이 빚어.
그쵸, 그쵸. 만두처럼.
다 이렇게.
연잎주를 만들려면 뭘부터 시작해야 돼요?
고두밥을 식히는 일부터 해야 돼.
네, 고두밥 다 완성됐습니다. <laughs> 자, 다 함께 여기다가 엎어놓고.
오, 보인다.
지금 그냥 입고 벌써 맛있겠다라는 생각밖에 <laughs> 못해요.
야, 이거 뜨거운데 이렇게 해서 한번 식혀보세요.
마당에다 맨날 이렇게 깔아놓고 맨날 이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마당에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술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재밌죠? 예.
그래서 계속 펴주고 또 뒤집어주고 그걸 계속 반복해야 돼요.
예.
에어컨 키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에어컨 바람은 그 썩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연의 바람 아닙니까?
예, 예, 예. <laughs>
네, 시간이 걸려도 천천히 다 해볼게요.
예, 예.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집어서 이렇게. 손이 커도 좋아요, 이거. 맛있죠?
맛있어요.
<laughs>
그럼 이제 김치 좀 주세요.
계량을 이제 어느 정도 맞게, 숫자에 맞게 이렇게 어느 정도,
맞게? 숫자요? 이거 맞아? 맞아?
이게 한 500g 정도 돼야 되니까,
한국 사람들이 그거 참 잘해요.
예, 예,
얼마요? 적당히 넣으라고.
적당히.
적당히 얼마인지 몰라요.
적당한데 요 정도면 한 500g 될 거예요.
정말요?
예.
그거 바로 술맛인가요?
예. 이렇게 해서 싹 집어넣는 거예요.
예. 예.
자, 처음에는 우리 이제 누룩버터 넣어요.
제가 아까 왔을 때 그거 누룩 다 넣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눈으로 넣었다.
넣고 이제 이걸 섞는데, 뭐 이거 누룩을 부시려고 하지 말고 그냥 섞어준다는 개념, 예, 섞어준다는 개념으로.
이거 뭐. 네. 그냥 썩어요?
여기에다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느냐. 예, 이건 아름답고 예쁜 술이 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맛있는 막걸리 되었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홍술 맛있게 하게 좋은 막걸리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수록 나오네요.
<laughs>
<laughs>
자, 이 다음은 연잎을 또 넣어야 돼요. 예, 예, 연잎을 넣는데 이거 뭐 다 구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뒤에다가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이렇게 놔두면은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 이렇게
오, 이제 연잎. 이?
할 수 있죠? <laughs>
네. 그렇죠.
탐사해서 이렇게 담는 이유가 뭐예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연잎?
우리 조상님들은 예전부터 연잎하면은 하나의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술을 빚을 때도 자연스럽게 술에다 같이 연잎을 넣어서 빚게 되면은 그 향도 굉장히 좋고 이제 술도 더 오래 가고 쉬지 않고.
이게 방부 역할도 하거든요. 예, 예.
아, 정말 소중한 술이네요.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면 지금 물, 밥, 누룩만 그리고 연잎 넣으면 그냥 막걸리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막걸리 만들 수 있다.
예. 근데 이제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기다림의 미학.
<laughs>
또 사랑을 듬뿍 주고 기다리고 그러면 아주 좋은 술이 돼요.
사랑 주는 거예요. 일주일 지났죠, 지금 우리 만난 지.
예, 예,
근데 저 믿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지금은 너무 하얗게 너무 예뻐서.
내가 한 잔 따라 드릴게요.
그러면 벌써 맛을 어디 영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제가 달아드릴게요. <laughs> 저는 용이님처럼 사랑하는 만큼.
예.
<laughs>
건강을 위하여.
선택! <laughs>
상태.
아, 근데 진짜 뭐. 역시 저 아마 꿀꺽꿀꺽 많이 <laughs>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그냥 넘어가요, 사실은.
네.
딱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런 부드러운 맛을 나올 줄 몰랐어요. 이 막걸리가 지금 제가 먹었던 막걸리 중에 되게 고급스러운 맛을 나요. 그래서 되게 와인을 한테 지지 않는다.
네. 네.
항상 와인가 되게 고급스럽다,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런 막걸리 먹을 때마다 그냥 이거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네. 프랑스에서 오신 분이 저희 막걸리를 이렇게 좋아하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저는 거짓말 못해요. 일단 정말로 제가 이런 술이 세계 사람들이 더 뭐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보통 세계적으로 소주에 대한 더 많이 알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막걸리도 이렇게 지역마다 많고 맛도 많아서 얼마나 깊은 맛을 찾을 수 있는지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가장 오래된 양조장에서 빚어내는 가장 세련된 술.
예쁘다. 오.
이런 연잎주의 매력이 전 세계에 더 많이 알려지길 바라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연잎주의 미래를 어떤 술로 기억에 남았으면 좋으시겠어요?
예. 전 세계 어느 사람들이든지 간에 한 번 딱 마시면서 아, 과연 이 맛이 최고다 라고 하는 말을 듣는 게 저는 최고의 칭찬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듣기를 원해요.